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눈치 보는 소인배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소인배가 눈치를 본다? 보통 소인배 때문에, 소인배의 어떤 그런 기질을 가졌는 사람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소인배 눈치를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막 말도 안 되는 그런 막 행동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보통 참 착하고 선하신 분들은 소인배 눈치를 보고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근데 이 소인배가 눈치를 보는 것, 눈치 보는 소인배, 이건 참 다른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시끄러, 꺼져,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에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을 주셨어요. 그 댓글들의 대부분은 힘이 생긴다, 그렇게 행동했더니 정말 당당하게 행동할 수 있더라, 이런 댓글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거기에 이제 솔향님께서 댓글 주셨는데, 이 소인배, 하이에나 기질을 가졌는 소인배를 만나서 너무나도 스트레스를 받으셨다는 거죠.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시끄러, 꺼져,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이런 마음으로 행동을 했더니 하하 참네, 이 소인배들이 슬슬 눈치를 보면서, 눈치 보면서 슬슬 꺼지더라는 거죠. 그때 아주 중요한 것을 느끼셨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이 소인배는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주눅이 들잖아요. 그러면 소인배의 어떤 공격 더 심해집니다. 주눅이 들면 들수록, 자존감이 없는 모습을 보일수록 공격은 더 자주, 더 강해지는 거죠. 약한 모습을 보이는 순간 동물처럼 변해버리는 것이 바로 이 소인배 기질입니다. 이 소인배들의 어떤 공격, 이런 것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인간들 때문에 정말 정신적으로 괴로워하고 우울증, 대인기피증, 불안장애까지 생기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분들 보면 마음이 되게 여리신 분들이에요. 큰 소리 치지도 못하고 욕도 못하고 화내지도 못하고 그냥 내 잘못이다, 내가 참자, 그런 식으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런 하이에나 기질을 갖는 소인배는 이거 완전 만만하네, 그러면서 그 공격이 점점 세지게 돼 있습니다. 횟수도 많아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완전히 정신적으로 너무너무 힘들어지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소인배 기질을 가졌는 사람들에게 주눅든 모습, 약한 모습, 그런 모습을 보이면 그런 소인배들의 공격은 점점 더 세지기 때문에 그런 소인배들이 우리 눈치를 보게끔 만들게 하기 위해서는 시끄러, 꺼져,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모습, 그것이 핵심입니다. 그렇게 한두 번 얘기를 하면요, 이 소인배들이 눈치를 실실실 보고 알아서 꺼집니다. <laughs> 알아서. 그런 눈치 보는 소인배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왜 진작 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지 못했나, 왜 이렇게 끌려다녔느냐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한두 번 이런 소인배들을 눈치 보게 만들어버리면 스스로의 강한 면을 느끼게 되고 스스로 사람을 만날 때 당당하게 행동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죠. 뭐든지 처음이 어렵지만 한 번을 하게 되면 거기에 나름대로 힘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인생을 살다 보면 빼라벨 인간들 다 만나잖아요. 소인배 없는 그런 세상 없습니다. 어떤 조직이든지 모임이든지 그런 소인배의 기질을 가졌는 그런 사람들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계속 당하고만 살 것이냐, 아니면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단호하게 행동해서 이런 소인배들이 우리 눈치를 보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당당하게 행동하고 한 번 딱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훨씬 쉽다, 훨씬 쉽다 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스스로 이제 당당함을 느끼게 되고 행동하게 되고 말하게 되고 그런 상태가 되면서 소인배에 대해서 끌려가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소인배들은 우리가 이렇게 강한 모습 딱 보이면 바로 꼬랑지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인배, 소인배 그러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인배들한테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이 소인배들이 눈치 보면서 스스로 실실실 피하면서 꺼지게끔 <laughs> 만드는 그런 행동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제가 오늘 그 내용이 좀 더 과격한 부분도 있는데, 우리 얼마나 귀한 삶입니까? 이런 귀한 삶을 소인배한테 끌려다니면서 당하면서 사는 그런 시간은 너무나도 아까운 시간이고 있어서도 안 되는 시간들이기 때문에 소인배들한테는 단호한 행동이 필요하다. 우리의 단호한 행동이 필요하다. 그런 것을 강조하면서 오늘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